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시간 오늘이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갈 때 정말 우리 삶이 정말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위해서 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의 신령한 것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을 많고 많은 사람들 찾아섰네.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주의 몸에 세상 것과 난 이길 수 없네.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사람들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들은 주 안에 안에 감추인 몸에 아멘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아멘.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주님 하늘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지금 우리가 좀 한 목소리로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잔을 주님께 높이 듭니다. 주님, 이 잔을 채워주시옵소서. 하지만 우리가 구하옵기는 정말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을 위해서 정말 분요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정말 너무나 헌신하는 내가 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십칠 년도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면서 다짐하며 고백하기 원하는 것은, 주여, 나의 삶이 정말 하늘의 그 썩어지지 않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그 아버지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복된 아버지 그 귀한 신령한 복된 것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주님 아버지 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 주님 안에 더욱더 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그 신령한 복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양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썩어지지 않은 하늘의 그 귀한 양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의 잔을 주님 앞에 높이 듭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나의 아버지 내 아버지 높이 듭니다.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나의 삶 가운데 온전히 주님만이 나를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 썩어질 것들보다 아버지 아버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아버지 주님의 그 신령한 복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를 복된 우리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내 마음을 확정하며 나가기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채워주시옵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의 양식으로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 주님 하늘의 양식으로 나의 삶 가운데 채워주시옵소서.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고백합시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아멘. 주님, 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늘의 귀한 신령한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